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오늘 국회 국토위원회에서 원희룡 장관과 민주당 의원들 간의 이 집단 싸움이 붙었습니다. 거의 패싸움입니다. 자, 민주당 의원들이 원희룡 장관을 공격했지만 정치인 출신 장관답게 원희룡은 한 발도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논쟁 가운데 문재인 정권이 얼마나 부동산 정책을 망쳤는지를 민주당 의원의 질의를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아니, 문재인 정권이 그렇게 해놓고 갑자기 대통령이 바뀌니까 이걸 바꾸라고 원희룡 장관 절대 지지 않고 맹공을 퍼부었습니다. 자, 이걸 보면 확실히 장관들도 소신이 있어야 하고 진정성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원희룡 장관 역시 국회의원, 제주지사 출신답게 민주당 의원들을 논리적으로 잘근잘근 씹었습니다. 오늘 민주당 의원들 국회를 무시한다, 상임위원회를 경시한다 이런 말을 했지만 이건 어디까지나 주관적인 자기들의 패배 자인이 아닌가 싶을 정도였습니다. 논리적으로 원희룡 장관은 밀리지 않았습니다. 자, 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법사위 민주당 의원과의 질의답변을 듣는 것 같은 그런 장면이 국회 국토위원회에서도 오늘 열렸습니다. 무슨 대화 때문이었을까요? 이걸 보면 정말 문재인 정권은 참으로 무책임한 정권이 아니라 할 수 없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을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원희룡 장관 오늘 완전히 작심하고 민주당 의원들과 논전을 벌였습니다. 자, 원희룡 장관은 민주당이 안전진단 권한을 내려놓을 것을 요구하자 내로남불식 문제 제기라고 맞받아쳤습니다. 민주당은 원희룡 장관의 답변 태도가 부적절하다고 비판했지만 논리적으로는 원희룡 장관의 판정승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안전진단 권한을 중앙정부 국토부가 갖도록 문재인 정권 때 이걸 50%까지 확 올려놓고 이제 와서 이걸 내려놔라, 지방정부에 달라. 아무튼 이 사람들은 자신들이 지난 여름에 뭘 했는지도 모릅니다. 그냥 기억력이 없는, 이래가지고 어떤 책임 정치가 됩니까? 자, 원희룡 장관 오늘 국토위 2021 회계연도 결산심사에 나왔습니다. 재건축 규제 등 현안을 놓고 민주당 의원들과 맞붙었습니다. 물러나지 않고 계속 치고받고 싸웠습니다.
자, 민주당의 김병욱 의원, 지방분권 시대에 장관 권한이 모두 시장과 도지사로 내려갔는데 유독 안전진단 권한만 장관이 쥐고 있다. 국토부에서 광역자치단체로의 재건축 안전진단 권한 이양 입법을 주장했습니다. 그때부터 대립이 시작됐습니다. 원희룡 장관은 이렇게 말합니다. 안전진단 항목 중 구조안전 비중이 20%까지 낮아졌다가 문재인 정부 때 50%로 올려 사실상 재건축을 가로막았다. 아니, 니들 원래 20%를 50%까지 문재인 정부 때 올려놓고 말이야. 이제 와서 이걸 또 내려놓아라? 장난치냐? 뭐 이런 발언을 아주 점잖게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취임한 국토부 장관이 규제를 위해 이 권한을 갖고 있다는데 동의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원 장관이 지금 장관 된 지가 뭐 1년이 됐습니까? 2년이 됐습니까? 한 100일 됐습니까? 자, 김병욱 의원이 과거 정부 이야기는 하지 말고라고 제지하자 원희룡 장관 물러서지 않고 과거 정부라고요? 넉 달 전인데요? 라고 재차 따졌습니다. 불과 지난 5월 윤석열 정부가 출범했음을 상기시켰습니다. 그러자 김 의원은 전임 정부의 부동산 가격정책 심판으로 화제를 돌리며 앞으로 잘하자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원희룡 장관은 정권을 잡았을 때 구조안전 비중을 높여놓고 정권이 바뀌었다고 빼앗는 거냐, 이런 걸 내로남불이라고 한다. 이렇게 아픈 데를 콕콕 찔렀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지금 아니 이렇게 정책이 왔다 갔다 하는 문재인 정권, 그러니까 5년 만에 넘어간 겁니다. 이 사람들이 정말 평정심을 잃은 게 아닌가 싶습니다. 민주당 소속인 김민기 국토위원장, 장관의 답변 태도에 문제가 있다. 계속 전 정권을 말씀하시는데 전 정권으로부터 재산을 상속받으면 부채 또한 같이 상속받는 것이다. 원 장관을 제재하려 나섰습니다. 아니 그러면 부채 또한 같이 상속받았다. 그러면 이거 지금 이 권한, 안전진단 권한 중앙정부가 50%까지 가졌으면 받은 거 아닙니까? 근데 왜 이걸 또 내려놓으라는 겁니까? 이 사람들 앞뒤가 너무나도 맞지 않습니다. 민주당 박상혁 의원, 앞으로 상임위를 잘 이끌겠다는 태도인지 굉장히 유감스럽다. 정치적 도발이 계속된다고 주장했고, 허영 의원도 자꾸 전 정권 탓을 하는데 앞으로는 생각과 말씀의 프레임을 바꿔나가달라고 주문했습니다. 그러자 원희룡 장관, 협조할 건 협조하겠다. 그러나 정치 행위적인 프레임에 대해서는 넘어가지 않겠다. 먼저 도발하지는 않겠지만 도발에 대한 리액션은 확실히 하겠다고 맞받아쳤습니다. 이거 장관으로서 이렇게 말하기 힘듭니다. 갑과 을, 민주당의 의원들은 갑이고 장관은 을입니다. 사실 위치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안 물러납니다. 말이 맞지 않습니까?
자, 장철민 민주당 의원도 국회의원들이 도발하는 사람이냐, 상임위 경신하는 취지로 비판했습니다. 자, 원 장관은 말합니다. 지난 8.16 대책 발표 때 1기 신도시 재정비 계획 2024년까지 수립 내용이 대선 공약 파기에 해당한다는 지적에 오해라고 적극 해명했습니다. 1기 신도시 공약은 임기 내에 10만 가구를 추가 공급할 수 있는 기반을 구축하겠다는 것이다. 발표한 대로 2024년까지 1기 신도시 재정비 마스터플랜을 수립하고 동시에 1기 신도시 특별법 입안을 추진해 공급 기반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김동연 민주당 소속 김동연 경기도지사가 도차원의 신도시 재정비 사업 모색을 거론한 데 대해서는 직접적인 법적 권한이 없다. 사업 권한이 국토부와 광역단체가 아닌 1기 신도시 5개 기초단체장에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그러니까 법대로 가야 되는 겁니다. 원 장관은 1기 신도시 재정비 민관합동 태스크포스 팀장을 차관급으로 격상했으며 오는 8일 성남시장 분당, 고양시장 일산, 안양시장 평촌, 부천시장 중동, 군포시장 산본 5개 지자체장 간담회를 열어 신도시 재정비에 관한 의견도 수렴하기로 했습니다. 이 5개 기초단체장에게 1기 신도시 이 법적 권한이 있다는 겁니다. 아무튼 이제 장관들도 무조건 내내 하지 말고 물러서지 않고 이렇게 해야 됩니다. 오늘 원희룡 장관은 이것 말고도 지금의 이 주택 가격 저하 이런 데 대해서도 지금 소득에 비해서 우리나라의 주택값은 너무 높다, 이렇게 해서 아무튼 문재인 정권의 부동산 정책이 왜 실패했는지를 민주당 의원의 질문에 따박따박 답하면서 보여주었습니다. 원희룡 장관은 오늘 잘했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